공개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표 그리고 탄추위 위원장 조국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주 자폭, 자백 대국민 담화를 했습니다. 국정쇄신 방안으로 휴대폰 교체와 골프 연습을 내놓, 내놓았습니다. 어이가 없지만 음주보다는 골프가 낫겠다 싶습니다. 그러나 휴대폰 문제는 차원이 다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따르면 그간 국정 난맥상은 자신이나 배우자 김건희 때문이 아니라 휴대폰을 프로토콜, 즉 의전대로 사용하지 않아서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정치 입문 후 대통령 휴대폰으로 김건희 씨가 문자를 대신 보낸 것을 순진해서 그랬다거나 지지해준 사람에게 고맙다고 답해야 한다고 했다고 미담으로 둔갑을 시켰습니다. 대통령 취임 이후라고 이 기이한 부부 행태가 달라졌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휴대전화 번호를 바꾸겠다고 합니다. 두 가지만 짚겠습니다. 대통령은 대한민국에서 모든 기밀에 접근할 수 있는 국정 최고 최종 책임자입니다. 대통령 휴대폰에는 최고 수준의 기밀을 담은 메시지와 문자, 통화 등이 들어있습니다. 비밀 취급 인가를 받지 않은 민간인 신분의 김건희 씨가 이 휴대폰을 들여다본 것 자체가 법 위반입니다. 만일 그 내용을 보고 정책 결정에 관여하고 답변을 대신 보냈다면 그게 국정농단입니다. 최순실 씨는 자격 없이 박근혜 대통령 연설문 작성에 관여했다가 국정농단으로 처벌받았습니다. 다른 하나는 증거인멸 문제입니다. 지금 대통령 부부를 둘러싼 온갖 의혹의 가장 중요한 증거가 두 사람의 휴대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휴대폰은 채상병 사망 사건의 핵심 증거입니다. 윤 대통령이 개인 휴대전화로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에게 네 차례나 전화를 건 사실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잦은 국민의힘 지도부 교체, 공천 등 당무 개입도 대통령 부부의 전화를 통해 전개되었습니다. 만일 이전에 사용하던 휴대폰을 폐기하거나 초기화한다면 이는 국정쇄신이 아니라 증거인멸입니다. 일국의 대통령과 배우자가 자기 휴대폰을 망치로 깨거나 물에 담가 망가뜨렸을 것이라고는 믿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들 부부의 그간 행적으로 보아 그랬을 것 같아 걱정이 됩니다.
명태균 게이트를 수사 중인 검찰은 즉각 이 두 부부의 휴대폰을 압수수색해야 합니다. 대통령은 재임 중에 형사소추를 받지 않지만 배우자 김건, 김건희 씨는 민간인이므로 수사 대상입니다. 게다가 이제부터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니 임의 제출도 문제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윤석열, 김건희 방탄검찰단이 압수하리라고 기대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검이 필요합니다. 만약 이들 부부가 문제의 휴대폰을 없앴다면 진실규명을 방해한 것입니다. 탄핵 사, 탄핵 사유가 추가되는 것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두 분에게 정식으로 묻습니다. 두 분의 휴대전화 지금 어디 있습니까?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도 우왕좌왕합니다. 국민만 보고 가겠다던 한 대표가 대통령 기자회견에 대해 당은 지금보다 더 민심을 따르고 지금보다 더 대통령실과 소통하고 설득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당내 분란이 커질까봐 꼬리 자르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 대표는 그간 국민의 눈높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다녔습니다. 이제 그 국민이 누구인지 확인되었습니다. 즉, 형과 형수의 눈높이에 맞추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이젠 그러려니 합니다. 대표 선거 때 약속한 채해병 특검법을 대표 취임 후 반대했습니다. 말만 번지르 하고 대통령 말에는 조그만 반대도 하지 못하는 쫄보임이 확인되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취임 후 백 일이 넘도록 동료 시민을 위해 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형님 대통령과 형수 영부인에게 모욕과 수치를 당해도 제이의 윤석열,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황태자 자리를 놓지 않겠다면서 감수하고 있겠지요. 한동훈 대표는 그저 자신의 사적 욕망에만 골몰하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한통속입니다. 내일 김건희 특검법 처리를 위한 본회의가 열립니다. 윤 대통령은 김건희 특검에 대해 대국민 담화에서 이런 가이드라인을 당과 검찰에 내렸습니다. 대통령과 여당이 반대하는 특검 임명은 헌법에 반한다. 국회가 결정해 임명하고 방대한 수사팀을 꾸리는 나라는 없다. 이런 특검은 삼권 분립에 반한다. 기가 막힌 헛소리입니다.
윤 대통령이 참여한 박근혜 정부 때 국정농단 특검, 문재인 정부 때 드루킹 특검에서도 여당 추천권은 모두 배제됐습니다. 최순실 씨가 헌법 소원을 냈으나 헌법재판소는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도대체 어느 나라 헌법을 보고 있는 것입니까? 또는 본인이 헌법과 헌법재판소 결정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그 역시 국정농단입니다. 한동훈 대표와 국민의힘이 이번에도 민심이 아니라 형과 형수의 마음을 택한다면 그 뒷일은 자명합니다. 팔 년 전 당했던 일이 고스란히 재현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국민의 에너지를 모아내기 위해 오늘 여의도에서 탄핵 다방을 엽니다. 정치검찰 해체, 김건희 씨 구속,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위해 가장 앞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